안녕하세요. 충주 맛집을 소개하는 원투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충주 연수동에 위치하고 있는 로컬 피자집 피자인입니다. 이곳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무려 26년 업력을 자랑하는 피자집인데 20년은 칠금동에서 운영하시다가 6년 전에 연수동으로 새로 자리한 리얼 로컬 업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체육대회 졸업식을 하면 꼭 방문했던 곳인데 그만큼 원튜브가 애정하는 피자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현지인 단골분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 전화나 예약하시는 걸 꼭 추천합니다. 저희는 6시 전에 방문했는데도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저희 순서가 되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자인 내부로 들어오시면 상당히 고풍스럽다고 볼 수 있는데 각종 행잉식물들과 조명을 이어 책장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테이블은 4개에서 5개 정도 자리하고 있고요. 메뉴판입니다. 피자인 메뉴판인데요. 저희는 콤비네이션과 불고기 반반을 주문했습니다. 두 분이서 오시면 작은 사이즈와 스파게티 하나를 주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리에 앉으면 각종 식기와 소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콜라 한 잔 때리는 사이 피자가 나왔는데 비주얼을 보시면 상당히 살벌하다고 볼 수 있고요. 확실히 사장님께서 토핑이란 토핑은 다 때려 넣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여전히 피자의 퍼포먼스가 상당히 살아있습니다. 피자 한 조각 묵직하게 하나 올려봤는데 치즈가 꾸덕하게 늘어나는데 분위기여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고기. 제가 핫소스 마니아라서 야무지게 적셔보겠습니다. 이어서 갈릭소스 아주 부드럽게 발라보겠습니다.
와우.
다음은 컨비네이션인데 방문하신다면 컨비네이션을 꼭 추천합니다. 이날 정말 피자 오지게 먹었는데 한입 한입 먹을 때마다 입안에 꽉 차는 토핑과 부드럽고 바삭한 도우의 조합이 상당히 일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홀에서 갓 나온 품격 있는 뜨끈한 피자를 먹고 싶다면 피자인을 꼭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중앙탑에 위치하고 있는 메밀마당입니다. 이곳은 치킨과 막국수의 조합을 탄생시킨 세계 최초 원조라고 볼 수 있는데 다시 새로 단정하게 오픈한 메밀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쾌적하면서 넓고 테이블은 모두 입식 테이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층도 올라가서 봤더니 아직 공사 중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밀마당 메뉴판인데요. 저는 항상 이곳으로 오면 후라이드 반마리 비빔막국수를 주문합니다.
그리고 셀프 코너에는 온육수가 준비되어 있는데 음식을 다 먹고 알아버려서 아쉽게도 못 먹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구성은 치킨무와 소금, 방금 튀겨져 나온 후라이드 반마리가 나왔습니다. 메밀마당 치킨은 기본에 충실한 담백하고 고소하면서도 느끼하지 않은 근본이 있는 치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과고추장 양념소스도 따로 주시는데 푹 찍어 입에 넣어버리면 호사도 이런 호사가 따로 없습니다.
듬뿍
또한 갓 튀긴 치킨이라 그런지 바삭함이 상당히 살아있습니다. 이날 치킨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다음에는 한 마리로 주문해야겠습니다.
치킨 야무지게 먹고 있는 사이 비빔막국수가 나왔는데
저는 물보다는 비빔으로 주문하고 비빔에 치킨을 싸먹으면 난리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
그리고 꿀팁 하나 말씀드리자면 사리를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문할 때 사리 추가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이날 면 오지게 때렸는데 3분 컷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흡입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치킨과 막국수의 환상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메밀마당을 꼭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곳은 충주 연수동에 위치하고 있는 카츠집입니다. 이곳은 충주 돈가스 마니아 분들에게 아주 상당히 정평이 나있는 집인데 원튜브 또한 반해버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영상 레전드라고 볼 수 있고요. 쌉소리 그만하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아담한 편이고요. 분위기는 깔끔하면서도 차분했습니다. 입식 테이블은 4개 정도 자리하고 있고 또한 혼밥 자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카츠집 메뉴판인데요. 저희는 안심 등심 카츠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각종 메뉴 반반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테이블에 앉으면 맛있게 먹는 방법과 식기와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깐 기다리는 동안 안심카츠가 먼저 나왔는데 안심카츠 때깔이 상당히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카츠 속에 붉게 보이는 부분은 미오글로빈 현상이라고 하는데 안심카츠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이어서 나온 등심카츠가 나왔는데요. 등심 또한 비주얼이 미쳤는데 무려 300시간을 숙성시킨 프리미엄 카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 건데 첫 입은 짭조름한 소금으로다가 이야, 재밌다. 그 다음은 테이블에 준비되어 있는 기본 소스와 매운 소스에 찍어 먹어볼 건데요. 개인적으로 매운 소스가 더 맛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등심카츠 하나 뺏어왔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선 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등심카츠 하나 들고 이로 씹는 순간 육향이 올라오면서 정말 부드러웠는데 오랜 시간 숙성시켜서 그런지 정말 클래스가 달랐습니다. 개인적으로 안심도 정말 훌륭하지만 처음 방문하신다면 안심반 등심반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 좋다. 이야. 이날 정말 카츠 신명나게 느꼈는데 리얼로다가 품격있고 근본이 있는 카츠를 먹고 싶다면 카츠집을 꼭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충주 베스트 맛집 3곳을 소개드렸는데요. 근본이 제대로 박혀있는 살발한 맛집을 가고 싶다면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3곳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충주 현지 맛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